좋다. 우와.
둘이 한번 찍어줄게. 뭐 주문하셨네요? 라떼? 라떼는 말이야. 채훈이 사천 짜장 좋아해? <laughs> 사천 짜장 아니다.
괜찮아. 물 좀, 물좀 있잖아. 이거 내 먹으래.
여기 하나에.
또 떨어진다.
3,000. 커피 너무 좋은데? 한 잔 마실까?
응.
보자, 한번.
그런 소리 하지 말고.
<laughs> 보자. 이게 커피가 맛있나 한번 보자.
입 마중 나가지 말고.
잠깐만, 이제 훌칠 것 같아.
입을 왜 그렇게 마중 나가니?
어, 맛있다. 진하다.
진한가?
맛있었네.
이식 축하합니다. 이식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모 삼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지연이가 호하세요.
시원이도 하세요.
지연이 가세요.
해줘.
이거 없는데. 이거.
이거 펭귄. 어? 감사합니다. 여기 짜놓자. 할 수 있어. 우와. 이모가 냠냠냠.
이거 없는데.
우와, 잘한다 우리 채원이.
이거 뭐야?
이거는 소나무. 나무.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소스가 진짜 맛있는데?
네,
새우. 그거 써도 된다.
진짜 맛있다. 이거 봐.
우와.
이 일률적인 보이나?
빨리 움직이는 대로 빨리. 오, 힘들다. 빨리 있는 대로. 어, 힘들어. 아, 힘들어.
꿀 있나요?
네.
꿀 조금만 더 주시겠어요? 하나, 조금만. 그냥 원래 두 개 겹쳐 먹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이거 뭐하고 들어가 있네?
되게 내 생각이랑 다르게 가져가네. <laughs> 저거 있는데 왜 손을 왜?
맛있다.
아, 진짜.
무화과를 올리는 게 할 거네.
아, 예.
짠, 맛있겠다.
야.
이 소스는 뭐야? 소스 없죠? 네. 케첩도 한 개 더 달라 해라.
음악이 나.
다리면에다가 다리면 우동이랑 똑같이 먹어야 면이 집게 없나? 면 자를까? 오뎅 거 자르자. 어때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니까.
콜라 맛있다.
산책 메이트.
대구 얼마 안 걸려요, 여기서. 진짜.
안에 고추기름 있으니까 한 번 더 드세요.
뜨거워.
즐겨지거든요.
근데 빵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다.
우리 몇 시 왔어요?
오늘은 왠지 만화를 좋아하십니까?
네.
만화 어떤 만화를 읽었나요?
미스터 요리왕.
미스터 스시왕 아니에요?
초밥왕 다 봐서.
저는 몬스터를 봤습니다.
왜 이렇게
쓰리 몬스터.
그거 아니? 왜 이렇게 오토바이가 많이 다녀?
배달?
어? 세일해 이거 40%. 아저씨. 아저씨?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송나영 생일 축하합니다.
지금 말하면 내 동영상 나오는 거야?
응.
그런 거야? 생일 축하해.
아리가또.
야, 영어 일부러 왜 쓰냐?
<laughs> 왜?
예, 캡시다.
맛있겠다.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이너마이트.
신랑님 왼쪽 어깨 저한테 조금만 주세요. 스톱! 발에 11자 한번 맞춰주시고.
신랑 송종호 군과 신부 강교정 양의 성스러운 였습니다. 밝혀주시죠. 네, 초에 불이 밝혀지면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양모. 자, 이제 와주신 팬분들 향해 몸을 돌려주시고 인사 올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신랑 한번 호흡 한번 해주실까요? 네, 여러분 따뜻한 순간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신랑님은 아름다운 신부님의 손을 잡고
앞으로의 모든 순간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을 만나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오늘 이 자리에서 양가 부모님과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도록.
혼인을 하게끔 허락해 주신 사돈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고맙다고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너를 떠올리며 눈뜨는 하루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아직 어리고 모자란 내 맘 따뜻한 이해로 다 안아줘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를 만나 너도 행복하니 못해준 게 더 많아서 미안해. 이기적이고 불안한 네가 너에게 날 듣자고.
네, 멋진 축가를 보내주신 우리 신부님께 큰 박수 드리고 노래도 잘하고 다 가지셨네요. 너무너무 멋진 축가 진심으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ve been searching my whole life for someone like you, someone who understands my heart the way that you do. But now that you're here, girl, I don't know what to say. I really wanna find a way. Really wanna know you. I really wanna show you how I feel about you when I look.